오늘 알아볼 내용은 반응속도론 세 번째 이야기, 반응속도 상수 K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 실제로 반응속도식에서 은근슬쩍 들어가 있던 반응속도 상수 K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역시나 이번 영상도 지난 영상과 이어지는 이야기이기에 오늘 영상을 보시기 전에 지난 반응속도의 의미와 반응속도식 및 반응차수 결정과 관련된 파트 1, 2 영상을 보고 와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거기에 하나 더 평형상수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있는 화학평형 파트 2 영상도 곁들여주시면 좋겠네요. 지난 영상에서 반응속도식을 작성할 때 반응속도가 반응물질 농도에 비례하고 이것을 수식으로 만들어주기 위해 비례상수인 반응속도 상수 K를 곱해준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K라는 상수, 일반적인 비례상수의 역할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 설명할 것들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일단 먼저 그나마 간단한 이야기인 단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반응속도식이 있을 때 속도상수 K의 값을 어떻게 계산해낼 수 있을까요? 실험적으로 초기 반응속도를 측정하고 실험 조건에서의 반응물 초기 농도를 식에 대입해보면 그것이 가능할 겁니다. 만약 측정된 초기 반응속도가 20, 그때의 반응물 농도가 5라면 반응속도 상수 K가 4라는 값을 갖는다는 것을 계산 못하시는 분들은 없겠죠. 그런데 과학에서는 어떤 미지수의 값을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값이 갖는 단위가 무엇인지 판단하는 것 또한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일단 정의적으로 반응속도는 시간당 농도의 변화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 농도는 몰농도, 시간 단위는 초라고 설정했을 때의 단위를 결정해보면 이렇게 몰 per sec로 나타낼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변에 해당하는 반응속도와 반응물 농도의 곱이 결국 몰 per sec라는 동일한 단위로 나타나야 하고 반응물의 농도는 당연히 몰이라는 단위를 가지고 있을 것이니 이때 반응속도 상수의 단위를 구해보면 초 단위의 역수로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예시로 들었던 반응속도식은 1차 반응속도식이니 농도항이 1차였지만 반응속도식의 전체 반응차수가 이렇게 달라지면 얘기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이 경우에는 우변의 농도항이 2차이기 때문에 단위로 따지면 몰 제곱이 될 것이지만 좌변의 반응속도라는 항목의 단위는 몰 per sec로 고정되어 있죠. 이것을 맞춰주기 위해서는 반응속도 상수 K의 단위가 아까와는 다르게 몰농도 단위가 역수로 추가되어야 할 겁니다. 즉 이렇게 반응속도 상수 K의 단위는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해당하는 전체 반응차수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이 중요하며 계산해서 정리해보면 이렇게 0차 반응부터 2차 반응까지 전체 반응차수에 따른 속도상수의 단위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 전체 반응차수 N차 반응의 속도상수 단위는 이렇게 일반화해서 나타낼 수도 있죠. 그럼 일단 속도상수의 단위는 알았고 이번에는 파트 1 영상에서 은근슬쩍 넘어갔었던 바로 이 조건, 온도가 일정한 조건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여기서 온도가 일정한 조건을 넣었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반응속도 상수 K가 온도에 따라 그 크기가 달라지기 때문이죠. 이 설명을 하려면 파트 1에서의 설명을 다시 꺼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떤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충돌이라는 사건이 전제되어야 하고 아무렇게나 충돌이 일어나는 것이 아닌 해당 물질들의 특정한 부분끼리 만나는 유효 충돌이 일어나야 반응이 일어날 수 있다는 전제를 말씀드렸죠. 이런 요인들이 반응 속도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하고 고민하던 과학자가 있습니다. 바로 아레니우스죠. 네, 아레니우스 산염기 할 때 그 아레니우스가 맞습니다. 아레니우스는 앞서 말한 반응의 유효 충돌에 대해 방향성 말고 한 가지 조건을 더 제시합니다. 바로 반응이 일어나기에 충분한 크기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조건입니다. 마치 서로 호감이 전혀 없는 사이에서 억지로 소개팅을 한다면 절대로 커플이 되지 못하겠지만 서로에게 충분한 호감이 있는 상태에서 소개를 받는다면 얘기가 달라지는 것과 비슷하죠. 다른가? 여튼 화학에서는 이 내용을 보통 이런 그래프를 통해 설명하는데 그래프를 롤러코스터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합니다. 그림에 표시된 만큼의 높이를 못 넘으면 롤러코스터를 목적지까지 운영할 수 없지만 만약 일단 저 고개를 넘으면 그 다음에 이렇게 다양한 언덕이 생기더라도 쉽게 목적지까지 넘어갈 수 있겠죠. 이렇게 롤러코스터가 끝까지 운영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높이, 즉 반응이 일어나기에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를 활성화 에너지라고 부릅니다. 이 활성화 에너지의 크기는 롤러코스터의 종류에 따라 필요한 최소 높이 및 에너지가 다른 것처럼 반응의 종류에 따라 달라집니다. 즉 다른 반응이면 다른 활성화 에너지를 갖는 거죠. 물론 촉매와 같은 물질들에 의해 같은 반응이라도 활성화 에너지가 달라질 수는 있기는 하지만 일단 아직 촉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지 않았으니 이 영상에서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여기까지의 아레니우스 주장을 정리해보면 활성화 에너지 이상의 에너지를 가지고 올바른 방향으로 일어나는 충돌이 많이 일어날수록 반응 속도가 빨라진다 라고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충돌 방향은 그렇다 치고 도대체 활성화 에너지 이상의 에너지는 어디서 얻어낼 수 있을까요? 입자들이 운동하기 위해 필요한 에너지를 얻기 가장 쉬운 형태는 바로 열에너지입니다. 그리고 그 열에너지의 크기를 나타내는 척도는 바로 온도죠. 즉 아까 말씀드렸던 반응 속도와 온도와의 관계가 여기에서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어떤 일정한 양의 입자들이 존재한다고 했을 때 이 입자들 각각이 가지고 있는 개별적인 상황이 차이가 날 테니 에너지의 크기는 모두 다를 겁니다. 하지만 다양한 패션이 존재함에도 비슷한 스타일이 대세를 이루는 것처럼 입자들의 에너지도 분명 평균치라는 것이 존재할 것이고 보통의 입자는 그 평균에 가까운 에너지를 가지고 있죠. 이 분포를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어느 특정한 지점의 에너지를 갖는 입자들이 다수 존재하는 정규 분포꼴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밑에 면적은 총 입자의 개수가 되겠네요. 이때 온도를 T1이라고 해보죠. 그런데 이 상태에서 온도를 T2로 더 높여서 주변의 열 에너지가 많아지도록 바꿔주면 입자들이 각각 더 큰 에너지를 흡수하기 좋은 환경이 될 겁니다. 때문에 입자 각각이 가지고 있는 평균적인 에너지 또한 따라서 증가할 테니 그래프는 이렇게 최고점이 이동하게 되죠. 아래 면적은 입자수라고 했으니 두 그래프의 면적은 동일하겠네요. 자, 이 상태에서 어떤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인 활성화 에너지가 만약 이 정도라고 가정해보면 이 활성화 에너지를 넘는 입자들의 수가 어떤 경우에서 더 많아지는지 눈에 보이시죠? 바로 온도가 더 높을 때입니다. 즉 온도라는 요인이 높을수록 반응을 하기 충분한 에너지를 갖는 입자수가 많아져 반응이 잘 일어나게 되므로 속도도 빨라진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이처럼 반응 속도의 크기는 온도에도 큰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레니우스는 지금까지 언급된 반응 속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이 서로 얽혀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이런 이론을 수식화하기 위해 실제 실험을 매우 매우 많이 반복해 반응 속도 상수 K에 대한 식을 만들어냅니다. 바로 아레니우스 식이죠. 이 식에서 EA는 활성화 에너지로 반응 종류에 따라 달라지는 값이니 반응의 종류에 따른 반응 속도 상수의 관계를 나타내고 T는 절대온도로 온도와 반응속도 상수와의 관계를, E는 자연상수, R은 기체상수, A는 아레니우스 상수를 뜻합니다. 자연상수나 기체상수는 말 그대로 상수의 의미를 갖고 있으니 넘어가도 되겠지만 여기서 아레니우스 상수는 잦음률 또는 빈도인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음을 언급해야 할 듯합니다. 아레니우스 상수는 일반적인 상수가 아니라 입자들이 반응이 일어나기에 올바른 방향으로 얼마나 많이 충돌이 일어나는지를 나타내는 인자로서 입자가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한 입체인자 P와 충돌 빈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밀도, 면적, 속도항이 포함된 인자 Z로 이루어져 있습니다만 이 부분은 간단하게 의미만 짚고 아레니우스식의 전체적인 의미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보도록 하죠. 아레니우스 식에서 온도를 높이면 전체적인 속도상수 K값이 증가하는 것으로 보이시나요? 감소하는 것으로 보이시나요? 사실 선뜻 대답하기는 헷갈릴 수 있으니 양변의 밑을 자연상수 E로 하는 자연로그로 양변을 묶어서 정리해보면 이런 식의 꼴로 나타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식을 가로축은 온도분의 1, 세로축을 자연로그 K로 갖는 그래프로 나타내보면 훨씬 수월하게 이 식의 의미를 알아낼 수가 있죠. 그래프를 그리기 수월하도록 이렇게 식을 다시 써주면 우리가 흔하게 봐왔던 y는 ax 플러스 b 꼴의 1차 함수 개형이 나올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럼 이렇게 1차적으로 감소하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을 겁니다. 왜냐면 활성화 에너지는 기본적으로 양수니까요. 자, 이제 다시 이 질문에 대해 생각해 보도록 하죠. 온도가 높을 때 K값은 증가할 것인가 감소할 것인가? 이 그래프에서 온도가 증가한다는 의미는 가로축의 온도 역수값이 반대로 감소한다는 의미와 같으니 온도가 증가할수록 그래프상 왼쪽으로 이동하는 것과 같을 것이고, 그에 따라서 lnK의 값은 증가할 테니 정리해보면 온도가 높아질수록 속도상수가 증가하는 양상을 띠는 것으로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즉 온도가 증가할수록 반응속도 상수가 증가하여 반응속도가 증가한다고 정의할 수 있죠. 또한 이때 그래프의 기울기는 기체상수 R분의 이온화 에너지인데, 기체상수는 상수값이니 일정하지만 이온화 에너지의 값은 반응 종류에 따라 달라지죠. 그리고 더 큰 이온화 에너지 값을 가질수록 기울기의 절대값이 증가할 것이고, 기울기의 절대값이 크다는 것은 같은 온도의 변화에 대해 세로축 값인 lnK 값이 더 많이 변한다는 이야기이니 활성화 에너지가 큰 화학 반응일수록 온도 변화에 따른 반응속도 상수 및 반응속도 변화가 크다는 것으로 정리할 수 있죠. 다시 말해서 온도 변화에 굉장히 예민해진다는 겁니다. 종합해보면 우리가 일반적인 상수라고 넘어갈 수 있었던 속도 상수 K는 반응 종류에 따라 그리고 온도에 따라 반응 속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온몸으로 표현하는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반응 속도 상수의 단위와 온도 의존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만 반응 속도에 대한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바로 평형상수와의 관계를 알아봐야 하죠. 평형상수에 대해 얘기하기 전에 혹시 화학평형의 정의가 무엇이었는지 기억하시나요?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정반응과 역반응의 속도가 같아 반응이 일어나고 있음에도 겉으로는 반응물과 생성물의 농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평형 상태였죠. 여기서 이 부분 화학평형이라는 개념 안에 바로 속도의 개념이 적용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정의를 한번 그대로 수식으로 바꿔볼까요? 이런 가역 반응에 화학 반응식이 있다고 했을 때 정반응의 속도상수와 역반응의 속도상수를 각각 K1, K2라고 정하고 정반응의 경우 반응물이 A와 B, 역반응의 경우 반응물이 C와 D라고 할 수 있을 테니 결론적으로 이렇게 정반응과 역반응의 속도식을 각각 작성할 수 있을 겁니다. 라고 했을 때 제 영상을 파트 1에서부터 잘 보신 분들이라면 물음표가 하나 생겨야 합니다. 물음표가 생기셨나요? 어떤 반응이 있을 때 이렇게 반응 속도식 차수에 해당하는 지수 자리에 그 반응의 계수를 그대로 올리면 안 된다고 설명드렸었는데, 지금 보시면 각 반응 속도식의 지수 자리에 각 단계의 계수가 그대로 올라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화학 반응식의 계수를 반응 차수로 직접 올리는 것은 드러나지 않는 단계들이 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렸지만 이것이 가능했던 경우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해당 반응이 단일 단계 반응일 경우였죠. 화학 평형을 나타내는 가역 반응의 경우에도 이 내용이 적용되는데 바로 정반응과 역반응을 단일 단계 반응으로 취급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반응 속도식에서 각각의 반응 계수를 반응 차수로 바로 사용해도 큰 문제가 없다고 할 수 있었던 것이죠. 다시 식으로 돌아와서 평형의 의미는 정반응과 역반응의 속도가 동일할 때이니 이 두 식이 같다고 정의해보면 이렇게 식을 합칠 수가 있고, 이것을 이렇게 좌우변 정리해서 나타내보면 여기 보이는 이 식이 눈에 익으셔야 합니다. 바로 평형상수 K죠. 즉 화학평형의 기준을 나타내는 평형상수 K는 정의적으로 반응 속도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에 수식적으로 정반응과 역반응의 속도상수를 통해 표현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신기하죠? 자, 이렇게 오늘은 반응속도식에서 별거 아닌 것 같았지만 사실 큰 역할을 하고 있었던 반응속도 상수 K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반응식에 대한 것들은 어느 정도 다 알아봤으니 실제로 반응속도식을 가지고 놀아봐야 하는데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지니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럼